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사연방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중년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모든 걸 다 가진 완벽한 삶. 성공한 남편, 안정된 생활, 남부러울 것 없어 보이던 결혼 생활. 하지만 그 완벽한 그림 속에는 누구도 몰랐던 상처가 숨어 있었습니다. 돈과 명예를 모두 가졌다고 해서 진짜 행복까지 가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누군가에겐 충격일 수 있고 누군가에겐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비슷한 일을 겪고 계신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같이 들어보실게요.
저는 올해 마흔일곱 살, 이름은 윤정이라고 합니다. 결혼한 지 이십이 년 차, 슬하에 딸 하나, 아들 하나를 두고 있고요. 남편은 대기업 임원입니다. 삼십 대 초반부터 회사를 창업했다가 실패하고 다시 대기업으로 들어가 이십 년을 악착같이 살아 지금은 업계에서 알아주는 사람입니다. 우리 부부는 그렇게 함께 일군 인생이었어요. 저는 내조하며 가정을 지켰고 남편은 바깥일을 맡아 고생했죠. 물론 싸움도 있었지만 우리는 늘 화해했어요. 그게 부부라고 믿었으니까요. 딸은 대학에 다니고 아들은 고등학생입니다. 이젠 조금은 여유가 생겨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봉사활동도 하며 제 삶을 찾기 시작했죠. 남편도 겉보기엔 여전히 자상했고 사람들 앞에선 이상적인 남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평화는 남편의 단 하나의 메시지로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이 년 전부터 조금씩 변했습니다. 퇴근 시간이 늦어지고 출장이라는 명목의 외박이 늘었습니다. 휴대폰은 늘 손에 쥐고 있었고 제가 방에 들어가면 꼭 통화를 끊었어요. 혹시나 싶어 요즘 왜 이렇게 바빠? 하고 물으면 피곤하다는 말만 반복했죠. 처음엔 중년의 위기려니 갱년기인가 싶기도 했습니다. 저도 나이를 먹으니 서로 예민해질 수 있다 생각했죠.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샤워 중일 때 올린 메시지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
자기야, 오늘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젯밤 생각나서 미칠 뻔했다니까요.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이름은 저장되어 있지 않았고 번호만 있었어요. 이성적으로 생각하려 했지만 손이 떨려오고 머릿속은 새하얘졌습니다.
설마 진짜 바람? 아니야, 아닐 거야. 그날부터 저는 남편의 행동 하나하나를 의심하게 됐습니다. 옷차림이 점점 젊어지고 평소 신경 쓰지 않던 향수까지 뿌리기 시작했고 핸드폰은 암호까지 설정해 잠금 상태였어요. 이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온 사람이지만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설 탐정에게 남편의 뒤를 부탁했습니다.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결정이었지만 이대로 의심만 하며 살 순 없었어요. 며칠 뒤 탐정이 제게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사진 속 남편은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성을 껴안고 있었습니다. 호텔 로비, 고급 레스토랑, 차량 안까지. 그 모습은 누가 봐도 연인이었어요. 여자 쪽 정보를 알아보니 이름은 강서연. 인스타그램엔 명품 가방, 고급 호텔, 외제차 사진이 즐비했고 남편의 회사 근처에서 호스티스로 일하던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분명히 노린 겁니다. 그리고 남편은 너무도 쉽게 걸려들었죠. 그날 밤 남편에게 사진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처음엔 뻔뻔하게 우기더군요.
그냥 아는 후배야. 요즘 후배들이랑 밥도 먹고 그래.
하지만 제가 증거를 하나하나 내밀자 결국 폭발하듯 말했습니다.
그래, 만났다. 근데 내가 뭘 알아. 넌 언제부턴가 나한테 관심도 없었잖아. 집에 오면 잔소리만 하고 여자로서의 매력도 없고. 내가 나이 좀 들어도 아직 여자들이 좋아해 주더라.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왔던 걸까요? 저는 가정을 지키느라 내 인생을 반 이상 포기했는데 돌아오는 말이 저 모양이라니. 그날 이후 남편은 당당해졌습니다. 외박은 노골적으로 늘었고 아들 앞에서도 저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딸은 처음엔 믿지 않으려 했습니다.
아빠가 그럴 리 없어. 엄마가 잘못 본 거 아닐까?
하지만 점점 무너져가는 집안 분위기, 달라지는 아빠의 태도에 결국 사실을 받아들였습니다. 아들은 더 심각했습니다. 평소 아빠를 존경하던 아이였기에 충격이 더 컸죠. 성적은 곤두박질 쳤고 말수도 줄었어요. 결국 학교 상담실에 다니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남편은 아이들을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를 나무랐죠.
네가 애들한테 내 욕한 거잖아. 이 집안 분위기 망친 건 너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남편의 불륜 증거와 경제적 자료를 모아 이혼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비웃었습니다.
네가 뭘 할 수 있겠어? 다 내 명예야.
하지만 제가 준비한 건 단단했습니다.
집도 차량도 심지어 그가 그녀에게 보낸 돈까지 추적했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강서연이라는 여자의 과거였습니다. 그녀는 이전에도 비슷한 수법으로 여러 남자를 물먹인 전적이 있었고 심지어 삼 년 전 사기 혐의로 벌금형을 받은 전과가 있었습니다. 이를 들이대자 남편도 말을 잃었죠. 회사에 소문이 났습니다. 그는 한때 가정적인 임원으로 불리던 사람이었지만 갑작스레 사표를 냈고 업계에서도 신뢰를 잃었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울며 무릎 꿇었습니다.
걔가 다 거짓말 한 거였어. 나 돈도 다 뜯겼어. 내가 잘못했어. 나 다시 돌아가고 싶어. 우리 가족 다시 살릴 수 없을까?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늦었어. 당신이 버린 건 나 혼자만이 아니야. 우리 아이들의 안정적인 가정과 믿음까지 당신이 짓밟았어. 이혼은 생각보다 빨리 정리되었습니다. 남편은 위자료와 재산 분할로 큰 손해를 입었고 저는 아이들과 함께 새 보금자리를 마련했어요. 남편은 아직도 미련이 남았는지 자식들과 저에게 한 번씩 애원하지만 저는 앞으로도 받아주지 않을 생각입니다. 처음엔 두려웠지만 이젠 오히려 홀가분합니다. 매주 상담을 받고 딸과 요가를 하고 아들과 영화도 보며 다시 웃음을 찾고 있어요. 지금도 때때로 생각납니다. 왜 나한텐 그런 일이 생겼을까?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저는 더 단단해졌고 진짜 가족의 의미를 알게 되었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랑은 끝없이 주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가치를 짓밟는다면 용기 내어 그 관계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중 혹시라도 가슴 한켠에 의심을 품고 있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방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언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